느린공부 한발짝학습 연구소 나튜터공방.
요즘 2학년 교실에서는 구구단 외우기가 한창일 텐데요. 곱셈구구는 덧셈에서 곱셈으로 나아가는 아주 중요한 학습이죠. 아마 여름 방학 때부터 구구단표를 열심히 외운 2학년 학생들이 교실에서 자신있게 구구단을 외우면서 수학 공부를 하고 있겠죠? 계산이 복잡하지 않고 자기가 기억하고 있는 숫자를 바로바로 답하면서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기본 개념 학습이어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별로 힘들어하지 않고 다른 공부보다 더 즐겁게 자신있게 수업에 참여하는 단원이기도 해요. 하지만 곱셈구구 외우기가 어려워서 아직 바로바로 답하기가 잘 되지 않는 달공이들은 이런 공부 시간에도 여전히 힘들기만 하죠. 자꾸 헷갈리기만 하는 숫자를 생각하면서 우물쭈물 54인가 53인가 21인가 22인가 뭐였지? 뭐였지? 겨우 생각해서 말했는데 틀린 답이라고 하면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쪼그라들고 말죠. 모든 수학 공부가 다 중요하긴 하지만 특히 이 곱셈 구구는 앞으로 배울 많은 수학 학습에서 중요한 기초가 될 공부이기 때문에 학습 결손이 절대 생기지 않도록 반드시 잘 공부하고 넘어가야 할 기초 개념이에요. 달공이가 자신감을 잃지 않고 곱셈 구구를 잘 배울 수 있도록 어떻게 가르쳐 주어야 할까요? 구구단 외우기를 시작할 때면 커다란 곱셈 구구표를 벽에 붙여놓기도 하고 공책이나 종합장 뒤에 있는 곱셈 구구표를 보고 열심히 외우기도 하죠. 곱셈 구구표는 2단부터 3단, 4단, 5단, 6단, 7단, 8단, 9단까지 차례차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작은 숫자인 2단부터 차례차례 외우기 시작하죠. 2단을 다 외우고 나면 그 다음 3단을 외우고 3단을 다 외우고 나면 그 다음은 4단을 외우고. 그런데 요즘 2학년 교과서를 보면 이렇게 곱셈 구구를 숫자 순서대로 배우지 않아요. 맨 처음 2단 곱셈구구 알아보기를 시작으로 그 다음은 3단이 아닌 5단 곱셈구구가 나오죠. 그 다음은 3단, 6단 곱셈구구가 같이 나오고 다음으로 4단, 8단 곱셈구구가 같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 7단 곱셈구구, 마지막으로 9단 곱셈구구가 나와요. 그리고 추가로 1단 곱셈구구와 0의 곱에 대해서 배운답니다.
예전에 공부하던 것과는 많이 다르죠? 관련성이 있는 숫자의 단을 묶어서 외울 수 있도록 순서가 조정되어 있어요. 그럼 나튜터도 교과서 순서에 따라서 달공이의 곱셈 구구를 지도할까요? 아니죠. 곱셈 구구를 지도할 때도 나튜터만의 순서가 있답니다. 나튜터는 더 쉬운 것부터 더 정확하게, 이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니까요. 여러분은 몇의 단이 가장 쉬울 것 같나요? 가장 쉬운 단은 바로 1단이죠. 1씩 한 묶음, 1씩 두 묶음. 이건 사실 묶지 않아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수모형이나 블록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한 곱셈 구구죠. 그리고 나튜터가 곱셈구구의 바탕이 되는 2학년 1학기 곱셈 단원의 지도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도 한 발짝 수학 학습으로 가르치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이 영상에서 묶어세기를 가르치는 방법을 알려드렸었는데요. 그때도 가장 먼저 세어보는 방법이 바로 일식 세기였죠. 아참! 여기서 한 가지! 곱셈구구 외우기를 어려워하는 달공이에게 구구단 보충 지도를 시작하려고 한다면 가르치기 전에 꼭 먼저 확인해야 할 것이 있어요. 받아올림 덧셈은 잘 하고 있는지, 묶어세기는 바르게 할 수 있는지, 곱셈 내공이 탄탄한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먼저 확인하고 이 부분에서 이미 어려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부터 시작해서 가르쳐주고 잘 할 수 있도록 해놓은 다음에 곱셈구구 기억하기를 시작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고 훨씬 더 효과가 있다는 것 기억해주세요. 자, 그럼 다시 곱셈구구 이야기로 돌아와서 1이 한 번, 1이 두 번, 1이 세 번 하면서 블록이나 낱개 수모형을 하나씩 하나씩 놓을 수 있어요. 그러면서 몇 개인지 보고 곱셈구구를 말할 수 있죠. 천천히 확인한 다음에는 곱셈구구로 말하면서 똑같이 놓아보는 거예요. 1, 1은 1, 1, 2, 2, 1, 3, 3, 1, 4, 4. 한 묶음씩 한꺼번에 옮겨놓고는 숫자를 확인하면서 1단 곱셈구구를 말하면 되죠. 이것은 1학년 때 한자리수 공부하면서 배웠던 아주 아주 쉬운 숫자들이기 때문에 정말 외운다고 할 수도 없어요. 약간 말놀이 느낌으로 바로바로 차례차례 말할 수 있는 곱셈 구구거든요. 12, 1이면 10, 12, 2면 20, 12, 3이면 30, 102, 1이면 100, 102, 2면 200, 102, 3이면 300. 이런 숫자들에도 이미 익숙한 달공이는 1, 1은 1, 1, 2, 2, 1, 3, 3, 1, 4, 4 거의 식은 죽 먹기 수준이기 때문이죠.
대신 쉬운 수를 이용하는 만큼 한 묶음 안에 몇 개씩인지 확인하기, 몇 개씩 똑같이 묶음으로 만들며 놓기, 묶음이 하나씩 늘어날 때 몇씩 커지는지 확인하기, 한 묶음씩 옮기고 수 확인하기. 이 과정을 천천히 가르쳐주고 한 개씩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똑같은 수만큼 더해지는 곱셈 구구의 원리를 확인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이렇게 우선 1단 외우기 성공부터 달공이가 쉽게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서 그 다음도 계속 같은 방법으로 할 거라고 알려주면 처음부터 숫자들을 외우고 기억해야 한다는 부담을 많이 줄여줄 수 있어요. 아주 쉽게 1단 곱셈구구 외우기를 성공한 후에는 어떤 곱셈구구를 외우는 게 쉬울까요? 네, 2단도 물론 쉽죠. 하지만 나튜터는 5단부터 외운답니다. 5단의 곱셈구구표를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한 묶음씩 늘어날 때마다 숫자가 5, 10, 15, 몇십, 몇십오, 몇십이라는 수와 몇십오라는 수가 계속 번갈아 가면서 반복돼요. 몇십이라고 했으면 그 다음은 몇십오, 몇십오라고 한 다음에는 몇십, 몇십오, 몇십, 몇십오. 이 규칙이 반복되는 거죠. 이렇게 곱셈 구구표를 보면서 숫자들의 규칙을 찾아 살펴본 다음 5단 외우기를 시작하면 돼요. 물론 이때도 앞에서 말한 과정으로 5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부터 꼭 확인하는 건 잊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규칙을 찾고 이해하게 되었으면 5단 외우기를 시작해요. 5, 1은 5, 5, 2, 10, 5, 3, 15, 5, 4, 20, 5, 25, 5, 6, 30, 5, 7, 35. 몇십, 다음은 몇십오, 다음은 몇십, 다음은 몇십오로 말하면서 차례차례 5단을 쉽게 외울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가장 익숙하기도 한 2단을 시작하면 돼요. 1학년 2학기 때 100가지의 수 개념을 공부하면서 2씩 묶어세는 짝수의 개념을 배웠기 때문에 2단도 어렵지 않게 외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한 묶음 안에 몇 개씩인지 확인하기, 몇 개씩 똑같이 묶음으로 만들기, 묶음이 하나씩 늘어날 때 몇씩 커지는지 확인하기, 한 묶음씩 옮기고 수 확인하기. 이 과정을 천천히 해보면서 곱셈 구구의 원리에 익숙해지도록 가르쳐주는 게 좋아요. 작은 수로 원리를 익숙하게 배워두고 점점 큰 수로 나아가면 달공이도 좀 더 끈기 있게 배우게 되거든요.
천천히 확인을 한 후에는 곱셈구구로 외우기를 시작하면 돼요. 1은 2, 2, 4. 예전부터 해온 전통적인 중얼중얼 방법으로 천천히 숫자가 커지는 것을 생각하면서 차례차례 말하고 외우는 거죠. 구구단을 외울 때도 다른 학습과 마찬가지로 마음속으로 외우는 것보다 말하듯이 소리내어 외우는 것이 훨씬 효과가 있어요. 국제학술지 의식과 인지에 실린 연구 결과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생각만 떠올리는 것보다 생각하고 입술을 움직이고 소리를 내고 귀로도 듣고 여러 가지 감각을 활용하게 되면 훨씬 정확하게 오랫동안 기억하는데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얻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구구단 외우기를 할 때도 꼭 말로 하면서 외우도록 가르쳐주는 게 훨씬 달공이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렇게 이씩 커지는 짝수를 떠올리면서 2단 곱셈구구 외우기도 성공했다면 다음으로는 같은 짝수인 4단, 8단 순으로 외우면 되는데요. 4단을 위와 같은 과정으로 확인한 후에 2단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확인도 해보면서 4가 2의 2배, 그래서 2단을 한꺼번에 두 묶음씩 세면 4단과 같다는 원리도 확인시켜주면 좋아요. 너무 깊이 있게 이야기하기보다는 규칙을 찾아보는 정도로 확인을 해주면서 낯설지 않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2단에서 벌써 외웠던 숫자들이 또 나오는 거라서 어렵지 않다고 말해주고 4단도 차근차근 외울 수 있게 도와줘요. 같은 방법으로 관련성이 있는 8단으로 확대시키면서 곱셈 구구를 외워나가요. 8단 외우기까지 마무리가 되면 또 한 가지 규칙을 확인해보면 좋은데요. 2단, 4단, 8단의 짝수단 곱셈 구구에는 홀수가 나오지 않아요. 곱셈구구 원리를 충분히 확인하고 곱셈구구를 외우는 과정으로 달공이를 가르치면 잘못된 수로 외우는 실수를 확실히 줄일 수 있지만 그래도 가끔 실수로 14를 13으로 쓰거나 12를 11로 발음이 비슷한 숫자로 잘못 쓰는 실수를 할 때도 생기는데요. 홀수가 나오지 않는다는 규칙을 알고 있으면 달공이 스스로 이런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렇게 짝수만 있는 짝수의 단을 모두 외우고 나면 이제 홀수단 외우기를 시작하면 돼요. 앞에서 말한 과정으로 곱셈구구의 원리를 확인하고 3단, 6단까지 점점 확장해 가면서 가르쳐주면 되죠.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한발짝 수학 학습지를 이용해서 한 묶음 안에 몇 개씩인지 확인하기, 몇 개씩 똑같이 묶음으로 만들기.
묶음이 하나씩 늘어날 때 몇씩 커지는지 확인하기, 한 묶음씩을 옮기고 수 확인하기 과정으로 곱셈구구의 원리를 이해하고 곱셈구구를 외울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마구잡이로 숫자만 외울 때 생기는 실수를 확실히 없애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덧셈과 곱셈의 관계를 묻는 문제나 문장제 문제를 해결하는 데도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제 9단 마의 7단만을 남겨놓고 있죠? 원래 2단, 3단, 4단, 5단, 6단 순서로 외우는 경우에는 이 7단, 8단 외우기가 굉장히 헷갈리고 시간이 많이 걸린답니다. 아무래도 한 번에 큰 숫자를 더해 계속 받아 올림을 해야 하고 10의 자릿수와 1의 자릿수가 동시에 바뀌는 숫자들을 외워야 하니 자꾸 헷갈려서 조금 더 어렵죠. 그래도 앞에서 열심히 쉬운 것부터 차례차례 배워온 달공이는 마지막 7단도 포기하지 않고 잘 외우려고 애쓴답니다. 앞에서 충분히 원리를 알 수 있는 과정을 확인하면서 곱셈 구구를 외웠기 때문에 같은 방법으로 확인하고 외우는 7단에 대한 부담감이 확실히 덜하기 때문이죠. 이렇게 곱셈구구 외우기가 마무리되었다면 이제 정말 정말 많이 많이 자주자주 복습을 해서 굳히기에 들어가야 하죠. 달공이의 구구단 외우기 굳히기를 돕는 여러 놀이 방법 팁들은 구구단 외우기 가르칠 때 나튜터가 쓰는 학습지와 함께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공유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